아기나 임산부가 드셔도 좋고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에게도 좋은 건강하고 맛있는 간식 떼르드 글라스의 유기농 아이스크림과 라이스칩 공동구매 진행해 보겠습니다. 이 제품은 유기농 재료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성분 걱정 없이 간편하게 당 충전하기 딱이에요. 최고 등급의 친환경 인증을 받은 프리미엄 유기농 아이스크림으로 무기질과 식이섬유가 풍부한 유기농 쌀 조청과 유기농 설탕으로 만든 자연스러운 단맛을 느낄 수 있습니다. 먹어보면 깔끔한 맛이고요. 부드럽고 맛있어요. 그냥 먹어도 맛있지만 바삭한 라이스칩에 아이스크림을 올려 뻥스크림 만들어 보세요. 요거 엄청 맛있어요. 이 라이스칩은 밀가루 없이 국내산 쌀로 만들었고요. 기름에 튀기지 않아 담백합니다. 많이 먹어도 속이 편안하고 이가 약하신 어르신 분들도 쉽게 드실 수 있어 어르신 간식으로도 좋습니다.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도 칼로리 걱정 없어서 좋을 것 같습니다.